그들 중 어떤 사람, 바로 그들 자신 예언자라는 사람이 말을 한다. 크렐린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 이게 뭐냐면 악한 종자씨, 짐승의 씨. 그래서 너는 그들을 엄중히 책망하래. 얘를 책망하라고 한 거야. 이렇게 말하는 애를 책망하라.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한 거야. 사도 바울의 교리를 이방인이 배워서 그 이방인들이 말을 하는데 크렐린들은 항상 거짓말쟁이고 악한 짐승이고 배만 채우는 게으름쟁이니 그들은 악하니까 조심하십시오 교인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하니까 티토한테 야, 이방인들을 비판하는 애는 잘못된 애니까 엄중히 책망을 해서 믿음 안에서 온전히 해라. 다른 말로 유대인 신화나 이야기하는 애들 책망해라. 예후다인들의 신화나, 봐봐, 여기서 나오잖아. 베냐민 지파 사도 바울이가 맡은 임무야. 이방인아, 최후의 날 좀 죽어줘라, 이 소리야. 저게 예언이야. 아니면 깨워져서 구원받던지.